차관께 검토를 하고 답을 좀 줄 것을 요청했는데 아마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당장에는. 먼저 오늘 저희가 이곳에 올 때 건물 밖에서부터 또 국감장 입구에서 지속적으로 입장을 밝혔던 분들을 먼저 간단하게 내용 접수한 것만 포스트 PBS 시대를 맞아서 출연연 다음에 제도약과 혁신을 이끌 리더십 확보 방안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기관장 선임 제도에 대한 개선입니다. 특히 시대에 맞는 기관장이 돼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제 여론조사 포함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과학기술연구 전문 노동조합에서 IITP 독립 법인화 관련해서 있었고요. 그 다음에는 항우연이 내용적으로 문제가 많다라는 지적이고요. 그 다음에 생명연 젊은 연구자의 이직 도미노를 막기 위한 제언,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니까 왜 제가 말씀드리냐면 이분들이 점심도 제대로 못 먹고 저희 국감하러 온 의원들께 이것을 제출을 했기 때문에 기록 차원으로 남기는 겁니다. 그래서 차관께서는 면밀히 검토를 해주시고 함께 수기를 했으면 좋겠고요. 김영식 이사장 PPT 좀 띄워주세요. 잠깐 시간 멈추시고요. 띄워졌나요? 네. KT 김영섭 대표 선임 과정에서 본인이 별로 역할을 한 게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사실 구현모 대표가 적격 판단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유보를 하고 그리고 기자회견하고 의원들이 또 김영식 주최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직후에 대통령이 입장을 냈고 심지어는 과방위원들이 이권 카르텔이라는 비판하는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민단체로부터 고소고발이 있었어요. 고발이 있었어요. 혹시 그분들 고발 당한 이 두 분의 결과가 어떤지 혹시 듣고는 계십니까? 김영식 이사장님?
잘 모르고 있습니다. 예.
너무한 거 아니십니까? 당시 국민의힘 과방위 국회의원들이 몰아쳐서 쫓아내놓고 그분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모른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몰염치한 겁니다.
KT가 지금 해킹을 당해서 국민들의 피해를 지속적으로 받고 있고 전문가들은 쫓아내고 비전문가가 와서 국가기관 통신사가 망가지고 있어요. 그 역할을 주도적으로 하신 분이 바로 이 자리에 있는 김영식 이사장님입니다. 그러면은 과거에 그렇게 역할을 하셨던 분이 지금 이곳에서도 제대로 일을 하겠냐? 조금 전에 그 포스트 PBS 시대에 맞게 혁신을 이끌 리더십이 필요하다. 이 얘기는 곧 김영식 이사장이 그 리더십을 발휘할 수 없다라는 또 다른 표현이에요. 과거에 대한 행위를 반성하고 현재 벌어지는 일을 본인이 정말 죄송하다라는 그런 기초하에 다음 한 발짝이 나갈 수 있는 거지, 두 사람을 그렇게 몰아내놓고 아무 잘못이 없다라고 얘기하면 그거는 안 되는 거죠. 진짜 사과 반성 안 하실 겁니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그때 제가 이 언론이나 모든 시민에서 말씀을 드렸던 거는
이권 카르텔 없는 게 확인됐잖아요. 무죄 받았잖아요.
제가 지적한 거는 그걸 떠나가지고 셀프 연임에 대한 그 이사회 내에
아니, 연임에 대해서 왜 국회의원들이 관여하고 간섭하냐고요. 그것 자체가 정권의 입맛에 맞춰서 하명한 행위란 말입니다.
아니
반복해서 사과하지 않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분명히 잘못된 부분을 지적한 겁니다.
사과하세요. 잘못되지 않았다는 게 밝혀졌으니까 지금 그 행위가 잘못됐다는 걸 스스로 반성하셔야죠.
아니 제가 재차 말씀드리는
그러면 기사를 보여주고 그 결과가 무죄받았던 걸 확인해 드려야지 그러면은 사과를 하시겠습니까?
거는 대표를 연임하는 이사회의 그 자체가 잘못됐다고 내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걸 왜 국회의원이 하십니까? 알았습니다. 제가 볼 때는요. 한국여성과학기술인 육성재단 이사장님 나오십시오. 나오는 동안 그러면 김영섭 이사장은 만난 적이 있습니까? 대표는? KT 사장? 만나신 적은 있습니까? 이사장님은?
개인적으로 만난 적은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만난 적은 없으면 행사장에서 만났습니까?
행사장에 본 적은 있습니다. 예?
행사장이나 다른 방식으로 만난 적은 있습니까?
행사장, 아니, 제가 그 원래 초지 아마 원래 초에 한번 행사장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여성 비정규직이 높은 이유에 대해서 한 말씀 해보시죠. 여성 과학자들이 비정규직이 왜 높은지.
의원님께서 방금 말씀하신 대로 데이터를 보면 비정규직 비율에 있어서 여성이 남성보다 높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볼 때 가장 큰 요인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여성이 경력을 이어가다가 이제 중간에
네, 경력 단절이죠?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요. 그 2021년, 2022년 3년도에 예산 규모가 100억대에 멈춰 있어요. 왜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까? 윤석열 정부에서 노력을 하지 않았습니까? 아니면 과기부에서 천대를 받고 있습니까?
저희가 이제 그 경력 복귀 지원 예산을 조금 줄이는 대신에 그 경력 단절을 원천적으로 예방할 수 있도록 대체 인력 지원 사업, 그리고 이번에 신규로 또 내년에 하게 될 육아기 여성과학자 긴급 돌봄 바우처, 그러한 또 신규 사업에 조금 저희가 투자를 지원을 이제 하게 됐고요. 예산이 충분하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노력을 나름대로 했습니다만, 네. 저희가 이제 지난번에도 계속 의원님들께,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기 위원장님, 김현 의원님, 예, 연구재단 이사장입니다.
이 소리는 예, 예.
오전에 말씀드렸던 두 가지 중에 조금 오해가 있을 수 있는 것을 정정 말씀드립니다. 잼스가 피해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보상 피해가 한 건도 접수된 게 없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조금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개보위 조사는 완료를 했는데 아직까지 결과에 대한 최종적인 통보는 받지 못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하셨어요. 네, 그러면 상세한 거 가능해요. 질의하겠습니다.
예, 전.